사랑에 대해서 묵상을 하는데, 사랑의 정의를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열다섯 가지로 내리고 있습니다. 또 갈라디아에서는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성 가운데는 첫 번째, 사랑은 오래 참고, 그리고 또 성령의 열매 가운데는 네 번째, 오래 참고, 오래 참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오 절과 시편 백삼 편 팔 절을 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우리 하나님은 항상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성하시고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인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그 오래 기다리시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엄마가 아이를 이제 공부를 시키면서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너무 답답해 죽겠다. 너 이거 하나도 제대로 못 푸니? 이거 이렇게 풀면 되잖아. 이렇게 풀면 아이와 함께 문제집을 풀던 엄마가 아이가 수학 문제를 이제 못 푸니까 엄마의 눈치를 살피면서 이제 울상을 하는 아이를 향해서 계속해서 소리칩니다. 이 아이는 다시 울상을 하면서 문제를 풉니다. 근데 엄마가 또 소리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몇 번을 말해야지 알아듣겠니? 이런 식으로 풀란 말이야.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던 할머니가 안쓰러워서 이렇게 말합니다. 며느리한테 말하는 거죠. 야, 너는 먹는 밥은 참 잘하는데 사람 밥은 잘못하는 것 같구나. 야, 밥도 되기 전에 뚜껑을 자꾸만 열어보면 어떻게 되겠니? 대답하는 게, 물론 밥이 설지요. 넌 지금 어떤 방식으로 아이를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하니? 좀 진득하게 좀 지켜보면 얼마나 좋겠냐. 직간에는 애써서 하고 있는데 어떤 형태도 생기기 전에 자꾸만 흐트러뜨리면 되겠니? 여러분, 우리가 사소한 가정생활에서 자녀들과의 대화에서 부부의 대화에서 오고 가는 이런 얘기들이 많죠. 사랑의 정의는 오래 참는 겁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할 때에 오래 참는 것, 모든 것을 참는 것, 모든 것을 견디는 것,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부부의 사랑의 완성도 결국은 오래 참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지 못해서 관계가 깨지고 교제가 멀어지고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 부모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참고 참고 또 참고 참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사랑이 되는 거죠. 참지 못하는 분은 어머니가 될 자격은 없습니다. 특별히 분노 조절이 잘 안 돼갖고 물건을 집어 던지기도 하고 사람에게 손찌검을 하기도 하고, 여러분 전에 공부하실 때 기억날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가인의 분노, 사울의 분노, 요나의 분노, 그 분노 시리즈를 공부한 적이 있는데, 이 분노의 감정이 커지면 사람들은 이성을 잃어버려요. 이성이라는 것은 판단력이 있지만 힘은 없어요. 근데 감정이라는 것은 분별력은 없지만 힘이 있기 때문에 감정을 따라가다 보면 실수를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실수는 실수하는 말을 뱉게 만듭니다. 저는 항상 잊혀지지 않는 게, 저도 만난 적이 있는 미국의 한 부부가 지성인이었고 공부 잘하고 아내는 너무너무 희생적으로 남편을 돌봐서 미국에서 어려운 박사학위까지 다 받았는데 수년을 그렇게 고생했는데 어느 날 이제 너무 힘드니까 부부싸움 하다가 남편이 한 한마디, 너까지 그거 필요 없어, 꺼져. 이 한마디 때문에 결국 이혼을 하게 됐어요. 그 사람들 보면 참 안쓰럽다는 생각이 되어지는데, 우리가 인내 조금만 참았으면 되는데 참지 못하다가 망가지는 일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분노와 사람의 분노가 구약 성경에만 육백 건을 다루고 있어요. 육백 건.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을 보시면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우리가 누군가 사람을 평가할 때, 야, 저 사람은 저 성격 되게 더러워, 성격이 괴팍해, 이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성격 차이란 말도 많이 쓰고, 성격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특징이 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고집이 세고 화가 나면 그 감정을 참지 못하고 폭발시켜서 주변 사람들이 앞에서 실수하고 상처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좋지 않다고 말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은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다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해요. 야고보서 오 장을 한번 읽어보시겠는데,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이른 늦은 비를 기다리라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너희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자, 여기 본 세 번 반복되는 말이 뭐냐면 길이 참으란 말이에요. 길이 참, 길이 참으라, 길이 참아, 길이 참고, 그러면서 어, 농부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야고보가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는 네로 시대였어요. 네로 시대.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큰 고통을 받고 큰 환난을 받았던 시대인데, 이 상황에서 야고보는 길이 참으라고 세 번이나 강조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길이 참고 인내하면서 환난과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야고보는 지금 이 세상에서 참을 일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를 든 것이 지금 수확을 기다리는 농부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참고 인내할 때만 열매가 맺히는 거죠. 우리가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인격적 열매가 맺힌다는 것은 정말 오래 참을 때만 가능한 거지 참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는 못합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느끼는 것이 지난번 정권을 싫어하던 사람들은 지독하게 싫어했어요. 근데 그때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박정희 대통령 때도 얼마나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지 맨날 최루탄 맞고 우리가 했던 기억이 나고, 김영삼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고, 김대중 때도 마찬가지고, 노무현 때도 마찬가지고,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항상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 시대가 됐는데 좀 백성들이 좀 참아야 됩니다. 우리 다 참지 못하고 다 폭발시키다가 보니까 국가적으로도 참 손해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방금 씨를 심었는데 내일 당장 열매를 기다리는 농부가 있겠습니까? 땅에 씨를 심고 금방 싹이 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주 어리석은 농부지요. 농부는 인내로 결실하는 거예요. 씨를 심고 났으면 열매 맺기까지 정말 오래 참고 기다려야 되고, 그 기다리는 동안 또 할 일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 마음에 안 드는 가족이나 내 마음에 차지 않는 직원이나 나와 삶의 방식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대해서 참아야 돼. 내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은 역시 그 사람도 나를 마음에 안 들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대개가 다 상대적이기 때문에 각자의 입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화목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참아야 됩니다. 그것도 오래 참아야 됩니다. 이 케빈 쿨러라는 분이 이런 말을 남겼어요. 이 세상에는 재능이 많으면서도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재능이 굉장히 많아요. 훌륭한 교육도 받았고 엄청난 능력도 있고 뭐 남들이 볼 땐 대단한 인물인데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그 이유는 바로 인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참을성이 없으면 어디서나 열매를 기대하기가 힘듭니다. 잠언 십구 장 이 절에 보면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잘못 가면 안 된단 말이죠. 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중국의 내륙에 깊이 들어가서 선교 역사의 획을 그은 세계적인 가장 유명한 선교사님이 이제 허드슨 테일러인데, 허드슨 테일러에게 선교 지망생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선교사님, 선교사님처럼 위대한 선교사가 되는 도대체 비밀은 무엇입니까? 그때 허드슨 테일러가 했던 유명한 말이 첫째도 인내요, 둘째도 인내요, 셋째도 인내입니다. 여러분, 인내가 얼마나 중요하면 이 말을 했겠어요? 첫째도 인내, 둘째도 인내, 셋째도 인내. 선교사는 인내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한국 사람들의 특징, 우리 스스로 말할 때 잘 기다릴 줄을 몰라요. 인내할 줄 모르고 뭐든지, 뭐든지 빨리 해야 되고. 국민성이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내를 배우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주님 인내를 주시옵소서, 지금 당장 주시옵소서. 인내를 위해서 기도하면서도 인내할 줄 모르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을 보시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가 인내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인내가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 인내라는 것은 선교사뿐 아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누구나 가져야 될 덕목이라고 하는 거예요. 선교사만 인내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인내해야 됩니다. 농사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교회 뭐 일 년 다니고 바뀐 것이 없다고 포기하거나 뭐 새벽기도 몇 번 나가고 십일조 몇 번 했는데 기도응답이 없다고 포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오래 참을 때 풍요로운 열매, 신앙의 열매를 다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 오래 참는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인격의 열매라고 말해요. 이건 성령의 열매로 나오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제 성령의 역사를 자세히 보면 사도행전에도 나오지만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 이렇게 나와요. 순종하는 자들에게 성령님이 역사하는 것이고, 그 성령님이 역사할 때 우리가 오래 참는다는 인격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을 보시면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앞에 서 계시니라.
자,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원망하고 불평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유는 대, 대부분 우리가 좀 부당한 일을 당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자기 자신의 잘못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뭐 불평을 하지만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 불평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잘못은 숨겨놓고 다른 사람을 탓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사람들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라면 남을 탓하기 전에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 회복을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기를 돌아보라는 거죠. 그래서 오래 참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꾹 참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무조건 아무 말도 안 하고 묵묵하게 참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는다는 것은 적극적인 의미에서는 자기의 사명과 하나님 주신 목표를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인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야고보 오 장 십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그랬어요. 이 선지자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고난을 당하고 또 고난을 당하면서 오래 참을 줄 알았단 말이죠. 선지자들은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슬픔과 상처와 아픔 때문에 그냥 주저앉아서 가만히 있는 그런 것이 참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장애물이 가로막아도 물러서지 않고 선지자들처럼 자기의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는 것이 오래 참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초기에 우리나라 와서 선교 활동하던 선교사 가운데 유명한 펜윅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주로 시골을 많이 찾아다녔고 조용하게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이분은 원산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 가운데 이런 일화가 있어요. 어느 날 어떤 사람의 집에 가서 전도하고 있는데 동네 청년들이 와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 서양 악귀는 물러가라. 여자 도둑질해가는 놈들은 물러가라. 아이들 유기하는 놈들은 물러가라. 이게 주로 이제 북한에서 지금까지도 하는 얘기인데, 선교사들은 악귀다. 선교사들은 승냥이다. 선교사들은 사람을 뭐 이마에다가 인두로 도둑놈이라고 지질 정도로 잔인하다. 그렇게 가르치거든요. 근데 페닉 선교사는 그런 비난의 소리에 전혀 동요하지 않고 오히려 웃으면서 평상시처럼 집주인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그 집주인이 놀라서 물었다 그래요. 당신은 화도 안 납니까? 서양 귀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자존심도 없습니까?
나가서 한마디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그때 이제 선교사가 웃으면서 하는 말이, 나는 서양 악기가 아니라 펜윅입니다. 펜위익이라고 하는 말에 이제 한국말로 펜, 펜윅을 펜위익이라는 말로 졌는데, 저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것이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펜윅이 그렇게 잘 참는 모습을 보았던 집주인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 선교사의 태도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성경적 인내라는 것은 그냥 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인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믿음의 또 다른 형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절대로 신뢰하는 마음이 밑바탕에 깔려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거기에 말려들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께서 주신 길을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조금 어려움 찾아오면 낭망하고 상처받고, 왜 이렇게 상처들을 많이 받는지 몰라요. 상처받는 건 백 퍼센트 다 자기 자신 때문에 받는 거예요. 누구를 원망할 게 아무도 없어요. 많이 생각해보면 상처는 자기 스스로 받는 거예요. 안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안 받으면. 상처받을 일이 없는데 왜 상처를 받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의 결말을 우리가 믿는다면 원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내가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시는가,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다시 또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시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인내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이 인내라는 거죠. 우리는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주님을 닮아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닮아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니 내게서, 내게 와서 내게 배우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제 주님의 성품을 얼마나 닮아가고 있는가, 얼마나 잘 참고 있는가, 그것이 사랑의 첫 번째 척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상황이나 환경의 노예가 되지 말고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일을 잘 참고 견뎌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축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명으로 알고 하나님의 사명을 놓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면 서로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길 바라고 잘 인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